안 돼서 오늘 또
아, 사장님이 고생해서 해- 해놓고 왜 딴 분을 줘. 나중에 와서 하시면 되지.
아무, 아무나 아무나 하면 되지. 말일까지가 말일까지.
이달 말이요? 아이, 노랑이, 우와!
많이 잡았어요.
어우, 대물도 하나 잡았네. 이 꼬리표 없었어요?
응?
꼬리표 없었어요?
골프 없는데?
이야, 사이즈가 꼬리표 사이즈인데? <laughs> 이야. 저 돌려 털면 안 될까?
응?
몇 마리야? 둘, 셋. 붕어가, 월척붕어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향어가 다섯 마리. 야, 붕어 사이즈 좋다.
어, 이쁘다.
<laughs> 그거 인증샷 하나만 찍어주셔. <laughs> 노랭이. <laughs> 예, 예, 접으시면 돼요.
이거 하면 돼. <laughs> 나 이런 거 처음 해보네.
아, 이, 아, 기분 좋잖아요, 이런 거 하면. 야,
이런 거 하면 처음 해보네. 네 마리, 다섯 마리 잡았네.
향어가 다섯 마리고, 붕어가 여섯 마리인 것 같아. 붕어도 사이즈가 다 좋은데, 오, 진짜 진짜 축하드립니다.
<laughs>
<laughs> 고생 많으셨어요.
먼저 꽝 치고, 이제 설욕전 했어요.
예. 아이, 잘하셨어. <laughs>
이 재미에서 하는 거야, 이 재미.
예.
예.